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더스 모터스 차파는 노예누나 박경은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2014년식 레이 1.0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45,000km 탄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laughs> 여러분 외관 디자인 보셨죠? 일단 전면부부터 보시면요, 네, 자주빛, 네, 빨간 자주가 생각이 나는데 잔기스도 하나도 없고요. 전면부 엠블럼부터 시작해서 여기 그릴 상태 완전 good입니다, 여러분. 네, good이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헤드라이트부터 안개등까지, 네, 잔기스나 이런 미세한 잔기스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저희 차주 직거래라서 중간 마진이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펜더 부분부터 여기 톡 한번 찍어주세요. 도어, 뒤쪽 도어, 펜더까지. 네, 문콕이나 잔기스 하나도 없는 차량이에요. 네, 확실한 차량입니다. 네. 영상이 찍히는 그대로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는 네, 80% 이상, 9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조금 여기 미세한 잔기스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이상 없습니다. 퍼펙트한 차량이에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오, 보이시나요? 손이 쏙 들어가는 거? 네, 90% 이상 남아있고 휠, 네, 여기 미세한 잔기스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후면부 깜짝하지 않습니까? 네, 진짜 타고 싶은 차량, 인기 있는 차량. 뒤쪽 후면부 열어서 어떻게 관리가 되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뒤쪽 후면부 열어봤는데요. 여기 보시면 네, 아래쪽에 깜찍하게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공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깜찍하네요. 되게 깜찍하고 여기 후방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발품 팔지 마세요. 저 실매물 이렇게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요. 이거 보시고 옆에 판매 중이라고 나와 있으면 이 차량이 있는 거고요. 판매 완료라고 되어 있으면 판매가 완료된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꼭 확인하시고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완벽하네요. 어디 깁스난 것도 없고요. 뒤쪽 펜더부터 뒤쪽 도어, 앞쪽 도어 윤이 납니다. 빛이 나고요. 그리고 여기 슬라이딩 도어, 아이들이 좋아하잖아요. 슬라이딩 도어. 네. 문도 되게 잘 열리고 뒤쪽에 시트적인 부분도 깔끔하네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나 앞쪽 타이어, 네, 다 90% 이상 남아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외관 상태 퍼펙트합니다. 네, 외관 상태 여기까지 봤고요. 안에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확인해 볼게요. 네, 여러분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 슝 부릉. 네, 키로수가요 여기 48,470km 탄 차량이고요. 왼쪽 창문부터, 창문도 너무 커서 마음에 들어. 내 스타일이야. 이렇게 잘 올라가고 오른쪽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가고요. 앞쪽에 보시면요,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일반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가 매립이 이렇게 상단에, 그러니까 저희가 한 거예요. 그래서 상단에 매립을 한 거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오, 엄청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오! 시원한 바람이 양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송풍구에서 풍풍 나와요. 네. 여기 가운데 옵션적인 부분 이렇게, 네, 이런 거 옵션적인 기능 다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열선, 네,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컵 홀더부터 시작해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여기 또 예전 차주분이 이렇게 이런 것도 또 놔주셨네요. 네. 스티어링 휠 보시면 핸즈프리 기능 있고, 그 다음에 뮤트 눌러서 이거 연결 기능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핸들 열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또 이쪽에 옵션, 안쪽 외관 상태도 엄청 깔끔하다는 거, 실내 클리너도 완벽하게 돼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슉! 외관적인 부분은 다 확인했고요. 내려서 엔진룸 같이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봤는데요. 엔진은 여기 레이는 다 카파 엔진으로 되어 있어요. 카파 엔진으로 되어 있고, 여기 덮개 쪽, 네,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있고요. 제가 이제 성능 기록부도 같이 올리고 있으니까 성능 기록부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까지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기아의 레이 1.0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013년식 48,000km 탄 차량입니다. 무사고지만 완전히 완벽하게 수리를 해놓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가격대도 완전 퍼펙트하고요. 차량 상태도 퍼펙트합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밝고 열심히 실매물 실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